자, 봅시다. 다항식의, 자, 뭐 이번에는 전개입니다. 전개. 자, 전개를 하는데, 자, 선생님이 방금 내용 설명하면서 말을 했듯이 우리가 전개를 할 때는 그냥 무작정 오케이. 한 개씩 다 이제 곱해준다라는 거는 맞아. 맞지만 우리가 그냥 무작정 그렇게 전개하는 것보다는 앞에 있는 어떤 다항식이랑 뒤에 있는 어떤 다항식이랑 두 개를 곱했을 때, 뭐 물론 세 개가 될 수도 있어. 자, 곱했을 때 어떤 항이 나올까를 먼저 생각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지? 자, 그래서 뭐 앞에 거랑 뒤에 거랑 곱했을 때 뭐 x제곱 y가 나올 수도 있고, 뭐 xy제곱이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어떤 문자를 가지고 있는, 뭐 상수항은 상관없잖아. 어차피 숫자끼리만 곱하면 되니까. 자, 문자가 포함되어 있는 어떤 항에서 어떤 항이 나오는지를 먼저 생각을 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문제 들어가 보면 앞에 이렇게 1 플러스 3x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4x제곱이 있고요. 그 다음에 3 플러스 2x 플러스 4x제곱 플러스 5x세제곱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물어본 게 x세제곱의 계수가 얼마입니까? 를 물어봤어. 자, 물론 앞에 거 여기 가운데 얘를 딱 기점으로 앞에 괄호랑 뒤에 괄호랑 두 개를 곱하세요 라는 소리야. 그래서 물론 여기 앞에 1 그리고 플러스 3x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4x세제곱이 이렇게 한 번씩 다 곱해줘야 된다고. 자, 곱할 수 있어. 물론 전개를 다 할 수 있다고. 근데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뭐냐면 x세제곱의 계수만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싹 다 전개를 할 필요가 없어요. 자, 그래서 방 선생님이 서두에 얘기했듯이 두 개를 곱했을 때 어떤 항이 나올까를 먼저 생각을 하라고 했어. 그래서 문제에서도 요구하는 거는 x세제곱 항이기 때문에 걔들만 찾아줄 겁니다. 자, 보세요. 자, 1이 여기 뒤쪽에 있는 괄호에 한 번씩 다 곱해질 거란 말이야. 그럼 다 곱해지는데 얘가 x세제곱 항이 될 수 있는 경우는 누구랑 곱했을 때? 플러스 5x세제곱이랑 곱했을 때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1이랑 3 곱해봤자 안 되고 2x랑 곱해봤자 안 되고 4x제곱이랑 곱해봤자 어차피 x세제곱 항은 될 수가 없다는 소리야. 자, 그래서 첫 번째 1이랑 곱해졌을 때 x세제곱 항이 나오는 거는 5x세제곱. 딴 거는 안 쓸게요. 딴 거는 필요가 없으니까, 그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요. 플러스 3x하고 곱했을 때 x세제곱이 나오는 거를 찾아볼 거야. 그럼 뒤에 3이랑 2x랑 4x제곱이랑 5x세제곱이랑 곱했을 때 x세제곱이 나올 수 있는 거는 누구밖에 없다? 플러스 4x제곱밖에 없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저희 둘이를 곱해주면 플러스 12x세제곱이 될 거고요. 자, 다음.
다음은 이제 플러스 2x제곱이 이제 갈 거야. 곱해질 거야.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세제곱이 나오려면 누구랑 곱해줘야 된다? 플러스 2x랑 곱해줘야지 세제곱항이 나온다. 그래서 쟤는 보면 플러스 4x 세제곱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 자, 마지막은 뭐 똑같은 색으로 합시다. 자, 마지막은 플러스 4x 세제곱하고 누구랑 3이랑 곱해줘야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곱하면 플러스 12x 세제곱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 다 동류항이지? 그래서 계산해주면 얼마? 24에 28에 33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x 세제곱의 계수는 여기 33x 세제곱을 적어주고, 그 다음에 x세제곱의 계수가 33이니까 정답은 33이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알겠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볼게요. 자, 두 번째 문제는 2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 그리고 곱하기 5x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의 전개식에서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들의 총합을 구하시오 라는 소리입니다. 자, 이 말이 뭔지 한번 볼게요. 뭐 예를 들어서, 자, 이건 예입니다. 예를 들어서 x 마이너스 5 하고요. 그 다음에 2x 플러스 1을 이렇게 식이 나와 있다라고 칩시다. 그럼 자, 식은 얘지만 문제는 똑같이 적용해 볼게요. 여기 선생님이 쓴 x-5 곱하기 2x 플러스 1을 전개했을 때 나오는 모든 항의 계수들의 총합을 한번 구해볼게요. 자, 똑같이 전개합시다. 얘도 전개하면요. 이렇게 가면 x랑 2x를 곱하니까 2x제곱, 그리고 x랑 1을 곱하니까 플러스 x, 그리고 마이너스 5랑 2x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10x, 그리고 마이너스 5랑 1을 곱하니까 마이너스 5. 그래서 계산하게 되면요, 2x제곱 마이너스 9x 마이너스 5라는 전개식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들의 합을 구해볼게요. 자, x제곱의 계수는 2가 될 거고요. 그리고 x의 계수는 마이너스 9가 될 겁니다. 그리고 상수항은 마이너스 5가 될 거야. 그래서 얘네들을 다 더해주면 마이너스 14에서 2를 더해버리니까 <clears throat> 마이너스 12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이 말이야. 지금 이 문제에서. 선생님 그러면은 저거 되게 많은데 저거를 싹 다 전개를 해야 되나요? 자, 그거는 아니겠죠. 물론 그렇게 해도 정답은 똑같이 나올 거야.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풀지 않을 거야. 자, 잘 봐. 전개를 했어요. 전개를 쭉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됐다고. 근데 우리가 모든 항의 계수하고 그리고 상수항까지 다 더한 합이 2랑 마이너스 9랑 마이너스 5를 싹 다 더하는 건데, 지금 x제곱 그리고 x 얘네들은 그냥 빼버렸지.
자, 그럼 뺐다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x 자리에 1을 대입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이거 x가 포함되어 있는 거 중에서 x제곱이나 x 문자를 싹 다 빼버린 거라 문자에다가 1을 대입해버린 거라 다를 게 없다라는 소리야. 자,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에다가 1을 x에다가 1을 대입해버리면 2-9-5, 결국에는 정답은 마이너스 12 똑같이 나온다라는 소리입니다. 되겠니? 선생님 그러면 전개해서 대입해야 되나요? 아니지. 어차피 이렇게 인수분해되어 있는 식이나 이렇게 전개되어 있는 식이나 두 개는 똑같은 식이야. 그래서 전개할 필요가 없습니다. 전개하기 전에 1만 대입해버릴게요. 1 대입하면요 마이너스 4가 될 거고요. 그리고 곱하기 1 대입하면 뒤에는 3이 되겠지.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12. 정답은 똑같이 나온다라는 소리입니다. 이해되겠니? 자, 그래서 여기 주어진 문제도 똑같이 적용시킵시다. 전개식에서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들의 총합을 구하시오. 오케이. X에다가 1 대입하라는 소리네. 1 대입합시다. 2 마이너스 1 플러스 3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 괄호는요. 5 마이너스 2 플러스 1 플러스 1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앞에 괄호는요. 4가 되겠네요. 4. 그리고 곱하기 뒤에 괄호는요. 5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20 끝입니다. 전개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소리예요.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제들, 특히나 지금 이 파트가 조금 그래. 다항식의 곱셈이나 그리고 이제 다음 파트에 나올 곱셈 공식, 그리고 곱셈 공식의 변형 이런 것들은 무작정 그냥 정석대로만 푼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약간 요령을 끼우면서 좀 더 쉽게 하는 방법이 없을까를 연구해 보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되겠지? 오케이.